아니요. 이름이 뭐야?
에스터요.
안녕, 에스터.
아저씨 누군지 알아요.
그래?
소피 언니가 데니스를 맡기려고 했는데 부인이 죽어서 싫다고 했죠.
아니, 누가 그러든.
데니스요.
아이, 참.
주님도 중요하지만 다른 종교도 무시하면 안 돼요.
<laughs> 에스터, 아, 이 다음에 혹시 대통령이 되거든 내 사회보장은 건드리지 말아주라. 데니스랑 친구니?
아니요. 걘 왕따예요. 그래서 친구가 없어요.
친구가 없어? 그럼 뭐하고 노나?
맨날 상자에 들어가 있어요. 낮에는 절대로 안 나와요.
왜 그러는 건데?
햇빛 때문에요. 햇빛을 싫어하거든요.
왜 햇빛을 싫어해?
모르겠어요. 너무 밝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
그렇구나.
너 왕따라고 다 일렀어.
취미 한번 별나네.
이해가 안 되네. 왜 하필 너한테 전화를 했대?
나랑 맞을 것 같았나 보지.
데이비, 독신 남자는 맨 꼬라비 순인 거 몰라?
아, 누가 독신 남자야? 엄연히 난 호랍이라고. <laughs> 조건으로 치면 그게 더 최악이지. 난 꼬라비가 아니라 아주 바닥일 거야.
아무튼 어떻게 사람들이 그렇게 무신경한지 모르겠다. 메리 떠난 지 이 년밖에 안 됐잖아. 얘들아! 멀리 좀 가만 놔둘 수 없니? 아, 사람 나이로 치면 이백 살도 넘은 파파 노인네야. 니들 할머니한테도 그럴래? 그러다 죽겠다. 내 자식도 이렇게 미울 때가 많은데 메리가 왜 입양을 원했는지 모르겠어.
메리도 입양아였잖아. 그것도 있고 또.
그건 알지만 그땐 혼자가 아니라 둘이었잖니.
그래, 알아. 이미 포기했으니까 설교는 그만해도 돼.
설교가 아니라 네가 걱정돼서 그래. 애 키우는 건 전쟁이야. 알았어? 두 사람이 힘을 합쳐야 되는 일이라고.
다 그런 건 아니야. 우리도 엄마 아빠 다 계셨지만 좋을 거 없었잖아. 세상엔 좋은 한부모 가정도 많아.
어쨌든 난 네가 사서 고생하는 거 반대야. 어둠의 자식이라도 걸려봐라.
어둠의 자식?
옛날에 무슨 연속극에서 그런 애가 나오더라고. 꼴 보기 싫은 네 조카들 축구교실 데려다주고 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. 기다리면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. 냉장고에 간식 해놨거든. 배고프면 꺼내 먹고 알았지?